이제 우리가 읽은 이 본문을 통해서 아직 완성되지 않은 하나님 나라라는 제목으로 오늘 하나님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세상에는 아직 완성되지 않은 것들이 참으로 많습니다. 미완성된 그림이라든가 아니면 공사 중에 있는 건축 중 그런 건물들이 있을 수 있고, 이제 자라기 시작한 성장하고 있는 나무들도 있고, 아직 꽃봉오리를 맺고 피어나지 않은 꽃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런 것들은 다 보기에는 불완전해 보이고 아직은 미완된 것 같이 보이지만 여기서 한 가지 매우 중요한 사실은 기대를 품게 한다는 겁니다. 아직 피어나지 않은 꽃봉오리를 통해서는 아름답게 피어날 꽃을 떠올리게 하고, 또한 공사 건축 중인 건물을 보게 되면 준공이 되어지는 그 건물을 기억하고 생각하며 또한 기대하게 합니다. 그 외 여러 가지 우리가 미완성된 것들을 바라보며 우리는 늘 기대케 되어지는 것들인데, 그런데 중요한 것은 하나님 나라도 그러하다라는 겁니다. 예수님으로도 말미암아 시작된 하나님 나라, 하지만 완성되지 않은 하나님 나라. 우리는 그러므로 지금 현재 이미 임한 하나님 나라로서 이미, 그리고 아직 임하지 않은 하나님 나라로서 아직 그 사이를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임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그 사이에서 우리는 어떻게 할까요? 때로는 탄식하기도 하고, 때로는 기다리기도 하고, 때로는 소망하기도 합니다. 오늘 사도 바울은 로마서 8장을 통하여 바로 이 긴장 가운데 살아가는 신앙이요 믿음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사실 로마서 8장 하면 실제적으로 로마서 5장부터 시작하여 8장까지를 우리는 구원의 확신이 이어지는 장으로 말을 하며, 가운데 로마서 5장을 통해서는 예수님과 연합되어짐을 통하여, 그리고 6장을 통해서는 죄로부터의 자유를 통하여, 7장을 통해서는 율법으로부터의 자유를 통하여, 비로소 8장을 통해서는 성령의 역사를 통하여 구원의 확신 가운데 나아가는 그리스도인의 삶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가운데 로마서 8장의 성령의 역사를 이야기하며 오늘 이 시간 우리가 읽은 이 본문을 통해서 바로 완성되지 않은 하나님 나라이지만 그것을 기대하고 소망하는 일이 또한 그리스도인 되었기에 누리는 삶임을 우리에게 똑똑히 알게 한다라는 겁니다. 피조물이 탄식합니다. 또한 우리도 탄식합니다. 하지만 그 탄식 가운데는 절망이 아니라 오히려 장차 나타나게 되어질 영광에 대하여 확신하는 믿음이 있더라라는 거죠.
오늘 이 시간 우리의 말씀을 통해서 볼 때에는 죄로 인해서 파괴되어진, 어찌 보면 조화로워야 하는데 아름다워야 하는데 그러하지 못하는 일들 가운데 탄식에 탄식을 거듭하고 있는 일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로마서 8장 20절 말씀을 보더라도 피조물이 허무한데 굴복하는 것은 자기 뜻이 아니다라고 말씀하죠. 내용인즉슨은 피조물들은 어떻게 합니까? 바로 인간들 때문에, 우리들 때문에, 우리의 타락으로 말미암아 함께 고통받고 있더라라는 겁니다. 본래 하나님께서는 세상을 지으실 때 어떻게 하셨습니까? 좋았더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특히나 우리 인간 사람을 지으시고는 심히 보기에 좋았더라라고 말씀하신 우리 하나님이셨습니다. 하지만 인간의 죄로 말미암아, 인간의 타락으로 말미암아 창조 질서가 왜곡되고 그 가운데 자연 피조물조차도 탄식하게 되었다는 것은 자명한 사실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 탄식은 단순한 어떤 소음이나 어떤 무엇인가가 아니라 바로 회복을 갈망하는 신음이었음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지진이라든가 전쟁이라든가 질병, 기후의 변화라든가 그 외 여러 가지 피조세계가 외치고 있는 아직 완성되지 않았다라고 이야기하며 절규하는 탄식의 소리들이 있더라라는 겁니다. 우리는 그러므로 이 세계를 포기하지 않습니다. 이유는 바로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런 세상을 버리시는 분이 아니라 오히려 더 새롭게 하실 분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새하늘과 새 땅, 바로 새 예루살렘을 우리에게 말씀하셨고 그 나라를 우리에게 완성시키시고 약속하신 우리의 하나님이시다라는 것. 그러므로 피조물이 탄식하는 일들은 바로 그 새 창조를 향하여 나아가는 진통이기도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시간 그러므로 분명히 먼저 기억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피조물에 탄식하는 것, 그리고 더 나아가 우리가 탄식하는 소리들은 바로 끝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새 창조를 위한 하나의 시작의 소리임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그런데 이것들이 다 어떻게 나타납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역사를 통하여, 하나님의 약속을 통하여 드러나고 그대로 이루어 가시는 줄 믿습니다. 근데 그 가운데 피조물이 탄식하는 것처럼 방금 전에 잠깐 소개했지만 우리들도 탄식한다는 거예요. 8장 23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23절 말씀, 그뿐 아니라 또한 우리 곧 성령의 처음 익은 열매를 받은 우리까지도 속으로 탄식하여 양자될 것 곧 우리 몸의 속량을 기다리니라. 아멘. 내용즉슨은 바로 뭐예요? 성도 역시 탄식한다는 겁니다. 우리는 성령의 처음 익은 열매를 받았지만 아직 완전한 구원이, 구속이 이루어진 건 아니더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루신 구원은 우리가 입은 바 되었지만 우리는 완전한 의인 된 것은 아니더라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살아가는 삶은 구원의 과정 가운데 어떠합니까? 과거를 지냈고 현재를 지나며 미래를 향하여 나아가고 있다는 삼시의 구원이 바로 구원의 완전한 은혜의 역사로 나타난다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구원받았지만 그럼에도 우리는 연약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의롭다함을 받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죄의 흔적, 즉 죄성의 그 오염됨을 통하여 우리는 죄의 유혹이 있고 그 가운데 우리는 늘 싸워나가고 있다는 겁니다. 어떻게요? 성령의 역사를 통하여 말입니다. 그래서 성령님이 없어서는 우리는 살 수가 없는 것입니다. 성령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죄가 제 아무리 우리를 공격하고 유혹한다 할지라도 그것을 이길 수 있도록 우리에게 늘 깨워주시고 힘을 주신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는 죄의 유혹을 이기며 나아갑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느 틈엔가 들어와 그 죄를 짓게 되었을 때는 우리를 어떻게 하셔요? 그대로 내버려 두시는 것이 아니라 단숨이라도 하나님 앞에 회개할 수 있도록 그 마음을 주시고 다시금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가도록 우리를 인내함으로 인도하여 주신다라는 것. 그러므로 성도는 누굽니까? 소망으로 기다리는 사람입니다. 무엇을 말입니까? 아직 임하지 않은 하나님 나라를 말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신앙은 현실을 도피하는 삶이 아닙니다. 우리의 신앙은 오히려 현실 가운데에서 오늘 18절 말씀처럼 어때요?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 그 영광을 바라보며 인내하는 믿음을 가르치고 있다는 겁니다. 그 인내하는 믿음이 함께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러므로 존 칼빈은 이렇게 말했어요. 이 세상은 하나님의 나라로 가는 통로이다. 그리스도인은 통로를 무시하지 않지만 그곳에 머물지도 않는다라고 말했다는 내용인즉슨은 바로 무엇일까요? 임한 하나님 나라로서 풍성히 교회 안에서 신앙생활하며 누리고 있지만 그런 가운데 우리의 육신이 속하여 살아가는 세상 가운데에서 머물러 있지 아니하고 어떤 삶? 외국인이요 나그네 삶을 살며 임할 하나님 나라를 기대하고 소망하며 나아가더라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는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다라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그 과정들을 무시하지도 않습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이 땅에서 삶을 무시하지 않는 삶입니다. 오히려 이 땅 가운데 그러한 것들을 바라보며 하나님 나라가 얼마나 위대하고 얼마나 귀한지를 우리에게 느끼게 한다는 거예요. 이 세상은 그러므로 궁극적인 목적지로서 여겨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진정한 목적지는 어디가 될까요? 영광의 나라, 하나님 나라가 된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 믿는 자들의 가장 큰 소망이 무엇입니까? 목적지가 확실하다는 거예요. 우리의 목적지는 어디? 하나님 나라. 그러므로 하나님 나라를 목적지로 하는 그 삶이 얼마나 귀한지를 이 시간 여기며 감사 가운데 함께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런데 그 장차 나타날 영광은 어떠한 것이냐? 탄식을 이기게 하는 소망의 실체가 된다는 겁니다. 오늘 18절 말씀 방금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생각하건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다고 말씀합니다.
바울조차도 고난의 현실을 부정하지는 않았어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또 바울만큼 고난을 많이 경험한 사람이 있을 수 있을까요? 그 정도로 바울의 그 고백 가운데는 엄청난 고난들이 참으로 많았습니다. 매를 맞고 뭐 죽을 뻔한 일들은 한두 번도 아니었잖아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사도 바울의 고백 가운데 그는 그런 고난 가운데서도 무엇을 보았어요? 비교할 수 없이 큰 영광, 바로 장차 임하게 될 주의 영광을 소망으로 보았다라는 거예요. 이 영광은 어떤 영광입니까? 자기 개인의 구원에 그치는 것입니까? 아닙니다. 모든 피조물의 회복이기도 하며 하나님 나라의 구원의 완성임을 우리는 기억해야 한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이 영광은 어찌 보면 현재는 감춰져 있는 것처럼 보여져요. 감춰져 있는 것 같죠? 언제 나타날까? 언제 나타날까? 근데 중요한 것은 뭔지 아십니까? 반드시 나타난다. 언제? 이 말 하나님 나라가 우리에게 임하게 되어지면 말이죠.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바로 이 영광을 우리가 온전히 알고 누리며 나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세상의 고난은 오히려 영광에 비해 가볍습니다. 그러므로 장차 나타날 영광은 어때요? 그것에 비하면 엄청난 무게를 갖고 있다는 거예요. 무게하니까는 이렇게 무겁다라는 의미인데요. 사실 이 영광이라는 의미가 카보드라는 히브리어가 있고 또 헬라어로는 독사라는 표현을 쓰는데요. 근데 중요한 것은 이 의미들이 다 뭐 어떤 의미냐? 바로 무게감을 가지고 있다. 우리가 무게감을 가진다면 그 의미 안에서는 무엇을 생각합니까? 우리가 먼저 생각할 때는 쉽지 않다는 거죠. 그리고 중요한 것은 어떠합니까? 그때 그 마음을 우리는 어때요? 우리의 마음은 뭔가 쉬운 마음이 아니라 뭔가가 기대되어지는 것이 왠지 모르게 우리가 어떤 감당할 수 없는 무엇인가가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게 되었을 때 우리의 고난의 무게는 오히려 우리를 더 짓누르지 못하게끔 그 영광이 감춰버린다는 것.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주의 영광, 어떤 것도 비교할 수 없는 그 영광을 기대하며 장차 우리에게 임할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며 기뻐하고 기뻐하는 그리스도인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때 우리에게는 소망으로 기다리는 믿음이 우리에게 요구되어집니다. 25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만일 우리가 보지 못하는 것을 바라면 참음으로 기다릴지니라. 아멘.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만일 우리가 보지 못하는 것을 바라면 참음으로 기다릴지니라. 아멘. 여기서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보지 못하는 것을 바란다면 어떻게 하래요? 참음으로 기다리래요. 보지 못하는 것을 바라면 어때요? 그것을 보기 위해서 난리를 치라고 그럽니까? 보기 위해서 몸부림치라고 그럽니까? 보기 위해서 뭐 어떤 것을 하라고 그럽니까? 아니요, 그냥 간단한 겁니다. 어떻게 하라고요? 참음으로 기다리라라고 말씀하셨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이 시간 우리는 이 신앙이, 믿음이 무엇인지를 알아야 합니다. 바로 그것은 무엇입니까? 보이지 않는 것을 참고 기다리는 인내가 바로 신앙이며 믿음이다라는 겁니다. 이 인내는 어찌 보면 무기력한 어떤 체념하는 일들이 아닙니다. 그 안에는 확실하게 약속을 붙든 무엇인가가 있다는 거예요.
그 가운데는 분명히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있는 것이죠. 그럼 하나님을 신뢰하고 그 안에서 또 한 가지를 바라보는데 바로 무엇일까요? 하나님의 약속이다라는 것. 그러므로 약속의 하나님을 바라볼 때, 약속의 하나님을 바라볼 때 우리는 또 하나 그 하나님이 약속을 반드시 지키시는 신실하신 하나님임을 또한 기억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성령 하나님 안에서 그 기다림을 우리는 누리며 나아가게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성령 하나님이 그러한 일들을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는 절망 가운데서도 소망을 말할 수 있어야 합니다. 오늘 세상이 무너질지라도 나는 내일 사과나무를 심겠습니다. 참 많이 들어본 말이죠. 이 말은요, 보통 우리가 네덜란드 철학자의 스피노자가 한 말로 알고 있는데요. 실제적으로 거기에 대해서요, 밝혀진 바는 없답니다. 근데 내용을 봤더니까 1962년도에 우리나라 어느 일간지에서 이 스피노자 철학자를 언급하며 방금 전에 말씀드린 오늘 세상이 무너질지라도 나는 내일 사과나무를 심겠습니다라는 말을 그 칼럼에다 실어서 그것이 회자가 되면서 지금 현재 우리들이 스피노자가 한 말 이런 식으로 이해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유럽에서는요, 오히려 이 말을 종교개혁자인 마틴 루터가 한 말이다라고 이야기하고 이해하는 사람들이 더 우세하다고 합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또 마틴 루터조차도 이 말을 진짜로 했는지 안 했는지 밝혀져 있는 어떤 책이라든가 그런 게 발견되지는 않았다는 겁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바로 무엇이겠습니까? 스피노자가 이 말을 했던, 마틴 루터가 이 말을 했던, 중요한 것은 이 말이 가지고 있는 한 가지 중요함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이 말이 우리 자신의 말이 되어야 한다는 겁니다. 이 말의 의미는 바로 무엇입니까? 세상이 무너질지라도, 세상이 무너진다는 것은 절망입니다. 끝이라는 이야기입니다. 더 이상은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일을 이야기한다는 것, 그리고 사과나무를 심겠다라고 말하며 무엇인가를 하겠다라고 말한다는 것은 결국에는 소망이 없다면 불가능한 일이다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이 말 자체가 싣고 있는 바로 그 소망, 그 소망은 바로 장차 이 말 하나님 나라가 있기 때문에 우리에게는 가능한 일이더라라는 거죠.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완성되지 않은, 아직 완성되지 않아 임하지 않은 하나님 나라를 기대하는 믿음의 사람이요, 그 삶이 바로 우리에게 이렇게 요구되어지고 있더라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이미 시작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믿음 가운데 나아갑니다. 하지만 우리가 기억할 것은 완성을 향해 나아가는 하나님 나라임을 또한 기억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신실함으로 믿음 가운데 참음으로 인내하는 믿음 가운데 나아가 살아가는 삶이 우리의 삶이 되어야 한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의 삶에 오늘 이 말씀을 적용하고 나아갈 수 있어야 합니다. 아직 완성되지는 않았지만 이미 시작된, 그러므로 우리 시민권은 어디에 있다고요? 하나님 나라. 그러므로 나는 하나님 나라 시민권자입니다라는 고백이 함께함으로 이 말 하나님 나라를 기대하며 나아가야 할 때 우리는 세 가지로 우리가 우리의 삶에 적용할 수 있어야 합니다. 첫 번째, 바로 탄식 가운데에서도 소망을 잃어서는 안 됩니다. 세상이 제 아무리 불의와 혼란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끊임없이 쉬지 아니하시고 새하늘과 새 땅, 새 예루살렘을 준비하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탄식은 하나님이 들으시는 기도가 되고 새하늘과 새 땅이요 새 예루살렘을 향한 믿음의 울림이 되어야 한다는 것이에요. 그리고 두 번째가 된다면 바로 현재의 고난을 바로 영광의 시선으로 바라볼 수 있어야 합니다. 그리스도인은 고난을 피해가는 사람이 아닙니다. 고난을 오히려 우리는 느끼며 고난을 즐기며 나아갈 수 있습니다. 오히려 고난을 통하여 영광을 배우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고난은 영광으로 가는 통로임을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어떻게? 우리의 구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친히 하신 일들을 통하여 말입니다. 예수님께서조차도 십자가의 구속이 없이는 바로 부활 승리 그리고 주의 영광 가운데 나아갈 수 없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예수님이 어떻게 하셨어요? 십자가 고난과 그 죽음을 당하신 것이 아닙니까? 그러므로 예수님의 십자가 구속을 통하여 부활 승리가 있고 부활 승리를 통하여 생명이 있음으로 말미암아 주의 영광을 보게 되었음은 우리가 마땅히 기억하는 일이 아닙니까? 그러므로 현재의 고난을 오히려 영광의 시선으로 바라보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바로 보이지 않는 나라를 신실하게 살아내는 우리들이 되어야 합니다. 완성되지 않았기에 우리는 여전히 누가 돼요? 증인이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내가 지금 현재 어때요? 이미 임한 하나님 나라를 경험하고 있잖아요. 어떻게? 교회를 통하여. 교회는 어떻게 됩니까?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거룩하여지고 예수님을 주라 부르며 그렇게 살아가는 믿음의 사람들의 모임이 교회가 아닙니까? 그리고 교회는 어떠합니까? 진리의 기둥과 터라는 거 계속적으로 말씀드리고 강조하지 않습니까? 그러므로 교회는 완성된 하나님 나라가 아니라 하나님 나라를 경험하고 소망하는 믿음의 모임임을 생각할 때에 바로 그 교회에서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고 있음을 우리는 잊어서는 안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보이지 않는 나라를 신실하게 살아내는 교회, 바로 그 교회가 예수함께교회가 되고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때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완성을 맛보게 될 줄 믿습니다. 어떻게 해요? 우리의 인내와 소망을 통하여 말입니다. 그날에는 모든 눈물이 씻기움을 당합니다. 그리고 모든 피조물이 새로워질 것입니다. 그날을 바라보는 사람은 또 어떻게 해요? 오늘을 다르게 살아간다라는 거예요. 탄식이 사라지고 찬송이 되는 그날을 기대하며 말입니다.
그러므로 로마서 8장 22절 말씀, 피조물이 다 이제까지 함께 탄식하며 함께 고통을 겪고 있는 것을 우리가 아나니, 그러나 그날 탄식의 소리는 어떻게 해요? 영광의 찬송으로 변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요한계시록 21장 5절의 말씀에 나온 것처럼 보라, 내가 만물을 새롭게 한다. 이 약속을 하신 우리 하나님을 의지하고 이러한 은혜를 사모하며 완성되어질 바로 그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며 함께 더불어 주의 사명, 주의 기쁨과 주의 영광 가운데 함께 나아가는 예수함께교회가 되고 그 가운데 함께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